여러분은 키사라기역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수년 전 일본 이 채널에서 실재하지 않는 기묘한 역을 헤맸다는 이야기가 전해졌고 주인공 하스미라는 인물은 결국 행방불명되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이와 비슷한 체험담이 큐슈 지방에서도 전해졌습니다. 이야기 속 주인공은 지금으로부터 5, 6년 전 2005년 연말에 후쿠오카에서 쿠루메로 향하는 전철에 몸을 실었습니다. 가는 길 내내 종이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문득 눈치를 채보니 이상한 정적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주변 승객들은 모두 잠들어 있었고 피부로 느껴질 만큼 부자연스러운 기묘함이 감돌고 있었던 것입니다. 창밖을 바라보니 전철은 낡은 선로를 건너고 있었고 곧 이어 작은 육교를 지나 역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분명 익숙한 풍경이 아니었습니다. 역에는 플랫폼이 두 개 있었고 안쪽에는 낡은 일본식 역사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봇대에는 분명히 히라가나로 적혀 있었습니다. 키사라기라고. 비가 내리고 있었고 지붕이 없는 홈에는 우산을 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 전철에 오르려 하지 않았습니다. 역사 근처의 커다란 표지판에는 전 역 야미, 다음 역 카타스라고 쓰여 있었지만 그런 역명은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평소라면 전철을 잘못 탔다며 패닉에 빠졌을 텐데 그때만큼은 이상하게도 호기심이 먼저 들었습니다. 내려보고 싶다. 하지만 쿠루메에서 마중을 오기로 약속해둔 터라 결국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그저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사이 전철은 다시 출발했습니다. 이상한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분명 카타스라는 역이 있어야 했는데 열차는 그곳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랜 시간을 달린 끝에 그대로 쿠루메에 도착했지요. 주변 승객들은 어느새 깨어 있었고 가던 중 멈춰야 할 몇몇 역들도 뛰어넘은 듯했지만 그 부분은 희미하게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책을 읽다 졸았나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그러나 이후 인터넷에서 키사라기역 이야기를 접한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내가 본 것은 정말 꿈이었을까? 하스미 씨가 경험한 키사라기역과는 달랐습니다. 터널을 지나지도 않았고 역사에는 분명히 사람들이 있었으며 주변엔 주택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큐슈는 도카이 지방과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 이름은 분명히 키사라기였습니다. 그 역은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경계에 놓인 장소였을까요? 만약 그때 호기심에 이끌려 내려섰다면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큐슈에서 목격된 또 다른 키사라기역. 이것은 단순한 꿈이었을까요? 아니면 현실 속에 잠깐 스쳐 지나간 저 너머의 세계였을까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그 역에서 내렸을까요?